일 점 이구삼 에스 마이너스 일 H에서 S는 비중입니다. 그죠? 자, 일 점 이구삼 곱하기 영 점 육 빼기 일에다가 높이 팔십 미터 하면은 얼마가 나옵니까? 마이너스 사십일 점 삼칠육 뒤에 다니는 미리미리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나와요. 자, 근데 어떻게 이백이랍니다. 그럼 바로 빼주면 됩니까? 아니죠. 마차 수대 손실이니까 빼기 H예요. 하니까 어떻게 이백 빼기 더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사십일 점 삼칠육 해가지고 이백사십일 점 삼칠육이 나옵니다. 요거 틀리기 쉽습니다. 잘 알아두십시오. 자, 그 다음 도시가스 배관을 매설할 때 배관에 작용하는 하중을 분산시켜주고 도로의 침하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로 노면까지 포설하는 재료의 명칭은 뭐냐? 바로 되메움 재료입니다. 자, 아, 그 다음 안지름 사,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의 배관을 플랜지 이음을 했다. 자, 이 배관에 제곱센티미터당 사십 킬로그램 포스의 압력이 작용할 때 볼트 한 개에 걸리는 힘을 사백 킬로그램 포스로 한다고 했을 때 필요한 볼트 수는 얼마냐? 자, 볼트 한 개에 걸리는 힘, 볼트 개당, 볼트 개당, 개당 이만큼의 힘이 걸려요. 자, 지름이 십 센티미터입니다. 그죠? 때 압력은 사십 킬로그램 포스 퍼 제곱센티미터예요. 그럼 얘도 힘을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네요. 여기다 어떻게 면적 곱해주면 되겠네요. 이게 지름이니까 어떻게 사분의 파이 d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사십 킬로그램 포스 퍼 제곱센티미터 다 떨어져 나가고, 그죠? 사십 곱하기 사분의 파이 십의 제곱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십, 백, 천, 삼 점 일사니까 삼천백사십 좀 되겠네요. 그죠? 쉽게 말해서, 그죠? 자, 이것을 어떻게 삼천백사십 킬로그램 포스로 해주면 어떻게 나눠주고 떨어지고 얘는 올라가게 되니까, 그죠? 개수가 나오겠죠. 그죠? 칠 점 팔 요렇게 나올 겁니다. 그죠? 해서 여덟 개 요렇게 나올 겁니다. 오 번.
앙복, 왕복동 압축기의 실린더 안지름이 어떻게 백 밀리미터, 즉 미터로 하면 영 점 일 미터입니다. 그죠? 행정거리가 백팔십 밀리미터, 즉 영 점 일팔 미터입니다. 실린더 개수가 네 개, 분당 회전수가 칠백, 그 다음에 최적 효율이 팔십오 퍼센트일 때 피스톤 압출량을 시간당 세제곱미터로 구해라. 자, 사분의 파이 D의 제곱 L, N, large N 효율 하게 되면은 분당, 그죠? 압출량이 나오죠. 사분의 파이 D의 제곱, 그 다음에 L, N, N 효율. 자, 사분의 파이 곱하기 미터라면 영 점 일 미터의 제곱 곱하기 행정거리 영 점 일팔, 그 다음에 실린더 수 네 개 곱하기 회전수 분당 칠백, 분당 칠백입니다. 곱하기 효율이 얼마? 팔십오 퍼센트, 영 점 팔오 하게 되면 다 이렇게 해서 계산하게 되면 뭡니까? 세제곱미터 per minute입니다. 왜? 알피엠 때문에 분당 회전수니까, 그죠? 그렇다면 시간으로 바꾸고 싶어요. 육십 분이 한 시간입니다. 그죠? 그렇다면 육십 분 원 아워니까 나온 값에다가 어떻게 육십을 곱해주게 되면은 시간당 압출량이 나옵니다. 그죠? 그러면 이백일 점 팔팔 이렇게 나올 겁니다.